자, 이제 오늘의 슈퍼파이트 경기 스페셜 매치입니다. 송가연 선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응원이 엄청납니다. 송가연 선수의 팬클럽들 같은데요.
네. 자, 소녀 파이터 송가연 사전 전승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이에 맞서는 상대 선수는 이윤준 선수입니다.
네, 로드 에프씨 신흥 강호 이윤준 선수입니다.
네. 자, 육 전 사 승 이 패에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신장의 이윤준 선수. 아, 성대결이 됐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역시 성대결. 아무래도 남성 선수가 유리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네. 자,
거기다 이윤준 선수는 굉장한 강호거든요.
송가연 선수 약간 표정에서 긴장된 그런 흐름이 느껴졌습니다.
네.
자, 일 라운드 경기 시작됩니다. 자, 케이지 중앙에서 맞서고 있는 양 선수. 자, 왼손 내면서 경기 흐름 먼저 풀어가려고 노력합니다.
네.
송가연. 자, 로킥.
아, 아직까지 가벼운 공격이죠.
네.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양 선수.
자, 거리를 조절하고 들어갑니다. 원투. 다시 한번 원투 시도합니다. 송가연.
아, 연타 좋은데요. 하지만 네, 커버링이 하지만 걸립니다.
자, 원투 쓰리 레프트 훅까지. 네, 자, 오른발 하이킥.
이윤준 선수의 디펜스가 굉장히 좋은데요.
자, 스텝 견제하면서 자, 레프트 훅까지. 송가연.
네, 연타 좋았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아, 커버링 위였죠? 자, 레프트 바디 치고 빠집니다. 자, 로킥. 이윤준 선수의 반격.
자, 기회를 엿본 순간 어, takedown!
자, 로킥에 이어서 자, 그라운드로 몰고 들어갑니다.
네!
아, 바로 일어나는 송가연.
하지만 그렇습니다. 발로 밀고 일어나는 동작이 좋았는데요, 송가연 선수.
네.
아, 이윤준 선수는 주먹이 조금 느려요, 지금. 원래 하던 대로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들어갈 듯 들어갈 듯 아직까지도 탐색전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의 이윤준 선수고요.
아, 지금도 펀치가 조금 허공을 가르고요.
자, 오른발 하이킥까지 송가연 선수 아주 다양한 공격 조합을 시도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송가연 선수를 약간 조금은 어, 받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는데요.
네, 자, 다시 한번 하이킥 송가연. 자, 로킥으로 응수합니다만 아, 거리 조절이 아직 정확하게는 안 되고 있고요. 자, single leg.
Takedown 시도! 어, 좋았습니다.
자, takedown pounding 들어갑니다. 송가연 pounding.
네. 어, 이윤준 선수, 하지만
자, 카운터 takedown. 자, 롤링으로 위기. 자, 벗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윤준 선수가 좀 이제는 놀라지 않았을까요?
자, 그대로 어, 당하고만은 있지 않는 그런 송가연 선수의 기량이 드러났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어, single leg take이 좋았는데 어, 지금도 카운터 좋, 이, 돌려주는 거 좋았습니다.
네, 아, 그렇지만 이윤준 선수의 커버링이 상당히 두텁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자, one two three 좋았습니다. 송가연.
아, 하지만 이윤준 선수는 계속 킥으로 주로 방어를 할, 이, 반격을 할 뿐 펀치로 강하게 받아치는 건 보이지가 않네요.
네. 자, 하이킥 시도 들어왔던 송가연 선수.
네,
자, 스텝으로 함께 피해냅니다. 이윤준. 아, 좀 더 적극적인 공세를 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윤준 선수.
굉장히 지금 소위 좀 여유를 부리고 있어요.
네. 자, 레프트. 아, 턱에 닿지를 못했고요.
그렇습니다. 역시 송가연 선수가 리치차가 있기 때문에 뚫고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하이킥. 그렇지만 역시 커버링.
하지만 그렇습니다. 커버링 위였고요.
네. 자, 로킥 치고 빠집니다. 이윤준.
네.
로킥 돌려주고 있는 송가연.
아, 허공에 스윙을 해요. 이윤준 선수.
그렇습니다. 송가연 선수는 반면 좀 진지하고요.
네. 자, 아, flying knee까지.
어, 밀리는데요.
자, 빰 클린치 들어갑니다. 이윤준.
자, 이윤준 선수가 피치를 올려봅니다.
네. 자, 원투 스트레이트로 아, 응수하고 있는 송가연 선수 백 스텝으로 일단 위기 모면했고요.
네.
자, 로우 킥 이윤준.
아, 하지만 여전히 여유가 있어요, 이윤준은.
자, 서서히 아, 아, flying knee.
네.
자, 공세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이윤준 선수.
자, 송가연 위기인데요. 데미지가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왼발 하이킥.
네. 어, takedown 시도!
자, 킥을 잡아서 takedown. 자, pounding 들어갑니다. Half guard top에서의 공격.
어, 송가연 방어만 하고 있습니다.
이윤준.
위기.
자, 레프트 연타. 아, 여기에서 일 라운드 종료가 됩니다.
아, 마지막 순간에 송가연 선수 좀 위험했습니다. 여유를 부리던 이윤준 선수가 빰 클린치로 가면서 아, 굉장히 공세를 피웠거든요.
네. 네. 아, 점핑을 하면서 순식간에 간격을 줄이고 들어와서는 그대로 아, 결정을 짓겠다라는 그런 러쉬를 보여줬는데요.
지금 얼굴 표정이 이윤준 선수는 여유가 엄청나게 있어요.
네.
지금도 커버링으로 다 막아내면서 펀치로는 그닥 이렇게 공격을 세게 하지 않고 자기 맘대로 하고 있습니다.
짧은 거리에서의 아, 컨비네이션 펀치 연타라든가 킥과의 조화는 송가연 선수가 조금 더 아, 우세한 것으로도 보였는데요. 자, 마지막에 저장률이 상당히 위기였습니다.
네.
자, 이제 이어서 이 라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윤준 선수가 굉장히 조금 방심하는 듯한 그런 기운도 느낄 수 있는데요.
네. 자, 로우 킥. 바디에 이어서 로우 킥 공격을 했던 송가연.
아, 펀치 또 지금 허공에다 내고 있죠, 이윤준.
자, 거리 조절 백 스텝으로 피해냈고요. 송가연 선수.
더 여유가 있어졌습니다.
자, 왼손 바디 눌러봤습니다만 닿지 않습니다.
어, 송가연도, 네.
그대로 돌려주고 있는 송가연. 자, 돌려차기 따라갑니다.
어! 어, 이게 웬일입니까?
아, 케이지가 무너졌나요?
이윤준 선수 여유 부리다가 지금 날아갔는데요.
자, 돌려차기 한 방에 케이지가 무너지면서 이윤준 선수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송가연 선수의 멋진 피니시 블로우 함께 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실제 경기를 하는 것처럼 저희가 꾸밀 거예요. 스핀 킥으로 탁 차고 날릴 거예요.
이번 거 괜찮아요?